제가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네.
도둑 같은 날치기 레임덕이 왔단다. 밀어붙여 미국산 파행이다 예산안.
솔솔 물가 솟아도 랄라 우린 몰라라. 시위대 물대포
처음부터 다시 도둑 같은 날치기 레임덕이 왔단다. 밀어붙여 미국산 파행이다 예산안.
솔솔 물가 솟아도 랄라 우린 몰라라. 시위대 물대포
처음부터 다시.
It's Saturday Night Live Korea.
Saturday Night Live Korea Season 2. 시즌 1을 잊어라. 대망의 시즌2 희망 호스트 오지훈, 에릭, 김정은, 장진, 후세인, 페리스 힐튼, 머털, 투 베어스, 그리고 니콜라스까지. 뭘 좀 아는 어른들을 위한 TV쇼 커밍 soon.